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오늘 설교 제목도 이거고요. 오늘 요한복음 16장 33절 말씀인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라는 말씀이 오늘 2024년의 표어로 삼으시고 오늘도 2025년 여러분들 힘차게 담대하시는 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옆에 있는 여러분한테 담대하라 한번 해볼까요? 담대하라, 담대하라, 담대하라. 예. 우리 인간들은요, 너무나 진실을 믿지 않고 믿고 싶은 것만 믿는 성향이 있습니다. 믿고 싶은 것만 믿는 성향. 이것이 큰 문제죠. 특히 믿는 성도들이 어렴풋이 알고 있는 것, 조금 알고 있는 것을 마치 다 아는 것처럼 과장하고 그렇게 표현하는 경향들이 믿는 자들 가운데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이런 경향에서 벗어나려면 솔직히 우리는 사실을 인정해야 돼요. 다 이해하지 못한다고, 다 알지 못한다고 그렇게 인정하는 것이 우리가 필요하고요. 또한 지금까지의 우리의 행동들을 좀 깊이 좀 생각해봐서 우리가 한쪽에 치우치지 않았는지 우리 마음과 생각을 좀 재점검하시고 반성하는 것이 매일매일 우리는 해야 될 것입니다. 언젠가 우리가 무지함이 다 안다고 그렇게 세상 사람들한테 다 외쳤는데 우리의 무지함이 낱낱이 다 드러나는 일이 있을 것이에요. 여러분, 그때 여러분 부끄러워하지 않도록 오늘도 진리의 말씀이신 성경을 명확하게 이해하셔서 그 말씀 안에서 하나님 주신 지혜로 오늘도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 정말로 축원합니다. 2025년에는 매일매일 진리의 말씀을 오늘 깊이 묵상하시는, 이해하시는 우리 섬길교회 모든 성도님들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옆에 있는 분한테 성경 좀 봅시다. 뭐랄까요? 성경 좀 봅시다. 성경 좀 봅시다. 예, 성경 좀 보셔야 돼요. 우리는 성경을 봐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성찬식을 하시는 위대한 선언, 그 위대한 선언, 저희들이 세 번에 걸쳐서 저희들이 이 세 가지 선언을 함께 나누는데요. 첫 번째 선언은 새 언약 선포였죠. 예, 새 언약. 새 언약이 뭐였습니까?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는 새 언약을 선포하시면서 옛 율법을 다 정리하시고 옛 언약을 다 정리하시고 새 언약을 이 땅에 선포하시면서 이거 해라, 서로 사랑해라 라는 말씀을 예수님께서 성찬식 하시는 그 마지막 만찬 시간에 하셨어요. 또 예수님께서는 그리스도인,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하나님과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 그리고 우리 믿는 성도님들, 이들의 관계에 대해서 포도나무 비유를 통해서 너희는 가지다, 나는 포도나무고 또 성부 하나님은 뭐죠? 농부시다 라는 그 귀한 정리를 통해서 정확하게 우리가 어떤 위치에 있는지 선포하셨어요. 그리스도인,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이시죠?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의 삶을 살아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드디어 마지막 세 번째 선언입니다. 세 번째 선언은요, 보혜사 성령님을 너에게 보내실 것이다 라는 보혜사 성령님의 임재를 선언하신 거예요. 내가 이제 부재할 것인데, 내가 없을 것인데 나를 대신할 수 있는 하나님을 이 땅에 보내시겠다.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 하나님을 보내셨죠? 성부 하나님이 성자 하나님을 보내신 것처럼 오늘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누구를 이 땅에 보내신다고요? 성령 하나님이신 성령님을 이 땅에 보내시겠다라고 선언하신 것, 이것을 여러분 마지막 만찬 때 그렇게 선언하셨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29절 말씀, 16장 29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6장 29절입니다. 시작. 제자들이 말하되 지금은 밝히 말씀하시고 아무 비유로도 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지금은 밝히 말씀하시고 아무 비유로도 말씀하지 않으시고 정확하게 선언하시고 그 선언에 대해서 정확하게 증언하시는 그 장면을 보면서 굳이 뭐 돌려가서 얘기하신 것이 아니고 정확하게 말씀하셨다라고 제자들이 그렇게 예수님의 그 성만찬 후에 위대한 선언 이 세 가지에 대해서 평가하고 있어요. 평가. 제자들이 이렇게 평가하고 있어요. 아, 정말 밝히 말씀하시는구나. 이전에는 그냥 비유로 말씀하시고 그 비유를 나중에 깨닫게 하셨는데 이제는 딱 드러내놓고 말씀하시는구나 라고 평가하고 있죠. 우리 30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30절입니다. 시작. 우리가 지금에야 주께서 모든 것을 아시고 또 사람의 물음을 기다리시 않은 줄 아나이다. 이로써 하나님께로부터 나오심을 우리가 믿사옵나이다. 예, 아멘. 지금 제자들이 이전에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분명히 성령님을 이 땅에 보내셔야만, 분명히 여러분 선언 가운데 무슨 내용이 있었냐면 성령님을 너희들 가운데 보내야만, 성령님이 내 안에 내주하셔야만 내가 한 이야기들을 깨닫게 될 것이고 이해하게 될 것이고 또 밖에 나가서 그것을 증언하게 될 거야 라고 말씀하셨죠. 지금 여러분 제자들이 이것을 깨달았나요? 깨닫지 못했어요. 여러분 성령님이 안 계신데 어떻게 깨달을 수가 있습니까? 예수님의 그 위대한 선언에 대해서 이해가 됐겠습니까?
이해가 전혀 안 됐겠죠? 우리는 지금에야 주께서 모든 것을 아시고 또 사람의 물음을 기다리시지 않은 줄 아나이다. 이로써 하나님께로 나오심을 우리가 믿사옵나이다. 정말 믿은 걸까요? 아니면 그냥 믿는다고 그냥 과장한 걸까요? 그렇죠? 아직 믿지 않은 거예요. 그렇죠? 믿은 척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제자들이 여러분 깨닫지 못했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너희들 깨닫지 못한 거 아니야? 뭘 믿는다는 거야? 라고 지금 반문하시는 장면이 나와요. 여러분, 온전히 아는 것은 제자가 아니라 예수님이십니다. 아멘. 우리의 앞길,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 분, 좋은 길, 온전한 길이 여러분 우리에게 알려주신 분, 우리의 모든 질문들을 다 응답해 주시고 알려주시는 분 누구십니까? 예수님이시죠? 제자들이 알겠습니까? 제자들이 뭐 알겠다고 지금 우리가 믿사옵니까? 라고 얘기하겠습니까? 누가복음 15장 26절 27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26절 27절입니다. 시작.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언하느니라. 성령님이, 진리의 성령님이 오실 때에 너희들 증언할 거야. 그때서야 내가 한 얘기를 다 이해하게 되고 깨닫게 되고 그때야 너희들이 증언할 거야. 아직은 아니죠. 아직은 아니에요. 성만찬을 함께한 그 제자들이 아직은 증언하지 못하잖아요. 증언하지 못하잖아요. 우리 요한복음 15장 24절 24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23절 24절입니다. 시작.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아멘. 그때야, 지금 그날에 성령님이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그날에 우리는 하나님께 질문할 필요가 없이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묻지 않아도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다고 안 가르쳐 주신다고요? 가르쳐 주신다는 거예요. 가르쳐 주신다. 우리가 질문할 필요가 없이 우리가 깨닫게 되는 역사가 성령 충만함으로, 성령의 임재함으로 가능하다는 것을 말씀하신 거죠. 그때 무엇이든지 성령 충만한 우리들이 무엇이든지 구하면 증언하기 위해서, 복음 전파를 위해서, 선교하기 위해서, 교회 개척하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면 주님께서 주십니까? 안 주십니까? 주시죠. 주십니다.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이때 여러분 구할 때 여러분 사적인 일에 구하시면 안 되죠? 반드시 공적인 일에만 구하셔야 될 줄 믿습니다. 성령의 능력을 여러분 공적인 데만, 공과 사를 여러분 구분하셔야 돼요. 여러분 공과 사가 구분 안 되면 큰일 납니다. 사적인 일에 구하지 마시고 오늘 공적인 일에 구하셔서 다 받으시는 2025년 되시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31절 말씀, 32절 말씀에 우리가 믿사옵니다. 예수님 당신이 말씀하신 거 다 믿습니다 라고 했더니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세요. 오늘 본문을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31절, 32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제 너희가 믿느냐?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지금 예수님께서 대답하셨어요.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 라는 것이 여러분 무슨 말씀이실까요? 어떤 말투일까요? 예수님께서 지금 야, 너희가 이제는 믿겠냐? 라고 와 기뻐하시는 건가요? 32절 말씀 보십시오. 32절에 보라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질 거야. 이때가 왔어 이미. 너희들 다 뿔뿔이 흩어질 거야. 십자가 달리는 그 순간에 사랑하는 제자 한 명만 놓고 다 제자들은 어디 갔습니까, 여러분? 다 흩어졌죠. 흩어졌어요. 나를 혼자 둘 때가 올 것이다. 너희들이 믿는다고 했지 정말 믿는 게 맞아? 그게 여러분 들통났잖아요. 그죠? 깨닫지 못한 거, 믿지 않은 거 여러분 바로 그냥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는 그 순간에 여러분 제자들이 다 들통났죠? 다 들통났어요. 다 낱낱이 그들의 무지함을 낱낱이 다 기록되겠어요. 그러니까 성령님이 안 계시면요, 성령님이 내 안에 내주하지 않으시면요, 우리는 그렇게 다 안다고 하면서 사실 모르는 거예요. 사실 다 깨달았다고 하는데 깨닫지 못한 거예요. 다 이해하고 있다고 세상 모든 만물을, 모든 역사들을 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방법들 다 이해한다고. 뭘 이해합니까, 여러분? 뭘 이해해요? 우리는 하나도 이해하는 게 없어요, 여러분. 모른다고 하셔야겠죠? 옆에 있는 분들 저는 모릅니다 한번 할까요? 저는 모릅니다. 저는 모릅니다. 성령님은 아시겠죠? 아멘.
우리는 몰라요, 여러분. 뭘 안다고 합니까? 뭘 안다고 그렇게 다 아는 척 합니까? 지금 제자들이 여러분 예수님 앞에 아는 척 했다가 큰일 난 거예요, 지금. 너네들 너희가 정말 믿느냐? 지금 그 말투예요, 여러분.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는 말씀이 뭔 지금 믿는다는 얘기야? 성령님이 안 계시는데 무슨 믿는다고 하는 거야? 성령님이 안 계시면요, 우리는요 한순간도 모든 것을 하나님 말씀 한 구절도 여러분 우리는 깨닫지 못할 것입니다. 성령님이 안 계시니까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성령이 계시면 깨달을 줄 믿습니다. 성령님이 우리 안에 내주하지 않으시면요, 여러분 믿지 않는 자들, 예수님을 믿지 않고 영접하지 않은 사람들이 성경 말씀을 봐보십시오. 성경을 막 읽다 보면 여러분 그게 깨달아질까요? 전혀 깨달아지지 않아요, 여러분. 성경 말씀이 아마 그 잠잘 때 여러분 이 자장가 같이 잠이 쫙 오는 그런 역할을 할 거예요, 여러분. 깨달아지지 않으니, 이해하지 못하니. 여러분 성경 말씀이 막 꿀처럼 다십니까? 하나님 말씀이 여러분 새벽마다 여러분 말씀 보실 때 여러분 그 말씀이 막 쏙쏙 들어오시나요? 저는 막 쏙쏙 들어오는데 <laughs> 이해되니까, 그동안 몰랐던 것들을 알게 되니까, 깨달아지니까 막 그게 여러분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다는 증거죠. 말씀이 깨달아지면요, 이게 이해가 되잖아요. 31절 32절 말씀이 이해가 되잖아요. 아, 예수님께서 지금 제자들의 그 무지함을 지금 딱 지적하시는 거구나. 우리의 무지함을 지적하시는 거구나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의 연약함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깨닫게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여러분 그만한 수준밖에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수준이 그래요, 여러분. 여러분 제자들이 얼마나 그들이 믿고 있는 믿음이 불완전한지 예수님께서 다 드러내시고 계세요. 십자가의 그 모든 사건을 통해서 제자들의 그 불안한 그 불완전한 믿음이 낱낱이 다 드러났잖아요. 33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33절입니다. 시작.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함이라. 세상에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2025년의 표어입니다. 33절 말씀이 오늘 표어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제자들이 이거에 대해서 잘 몰랐는데 지금 자기의 무지함을 지금 다 드러났잖아요. 지금 불완전한 믿음이 다 드러났어요. 이제부터 너희들 환난 당할 것인데 그 환난 당하는 그 순간에 다 나를 버리고 도망갈 거야.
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면서 너희들 이건 꼭 기억해야 돼. 십자가에 달리시기 직전에 제자들에게 하신 마지막 당부가 공적인 장소에서 공적인 발언하시면서 그 제자들에게 마지막 하신 말씀이 33절 말씀이에요. 뭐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은 그냥 사적인 얘기죠. 그죠? 예. 자지 말아라 라고 하셨잖아요. 근데 이건 공적인 장소에서 공적인 선언하신 거거든요. 그 선언 후에 그 선언 세 가지 선언을 다 마치시고 오늘 마무리하면서 결론적으로 요건 꼭 기억해야 돼. 여러분 요건 꼭 기억하셔야겠죠? 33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33절입니다. 시작. 이것을 너희에게 이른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아멘. 저는 여러분 이 33절 말씀을 믿는 것으로 우리는 예수 안에 들어갈 수 있고요. 그리고 예수 안에서의 승리가, 예수님의 승리가 우리의 승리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승리가 우리의 승리가 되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여기 여러분 예수님께서 언급하신 그 세상, 이 여러분 두 번 나오죠. 세상에는 또 세상을 두 번 나오죠. 첫 번째 세상과 두 번째 세상은 좀 다를 겁니다. 그죠? 첫 번째 세상은 우리가 생각하는 이 세상이죠. 모든 만물을 담고 있는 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삶의 이 현장, 이 현장이 바로 세상이에요. 그죠? 세상. 세상에는 우리가 무엇을 당한다고요? 환난을 당한다. 여러분 믿는 자들은 반드시 세상에서 환난을 당합니다. 아멘. 이게 여러분 당연한 거예요. 당연히 세상은 우리를 환난을 줍니다. 세상 통치자들은 우리에게 환난을 줍니까, 안 줍니까? 이건 당연한 거예요, 여러분. 당연한 거예요. 제자들이 여러분 환난을 당했습니까, 안 당했습니까? 당했잖아요. 당하나 당하나 담대하라. 담대하라. 왜 우리가 담대할 수 있습니까? 환난 속에서, 고난 속에서 우리가 담대할 수 있는 방법은 딱 한 가지요. 예수님이 세상을 이기셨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 세상은 뭐예요? 세상 통치자들 얘기하는 것이고 사단 마귀의 권세를 얘기하는 거죠. 그 사단 마귀의 권세를 예수님이 이기셨습니까? 앞으로 이기실 겁니까? 이기셨습니다. 아멘. 이미 승리하셨습니다. 그 승리 믿으라는 거죠. 그 승리 확신을 가지고 믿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담대하십시오. 그리고 그 담대함으로 평안하십시오. 환난 속에서도 평안하는 것, 고난 속에서 평안하는 것, 우리 믿는 자들의 모습입니다. 왜 조바심을 내고, 왜 흥분을 하고, 왜 소리를 지르고, 왜 그렇습니까? 믿는 자들의 모습이 왜 그런 모습입니까? 우리 믿는 자들의 모습은요, 평안을 누리는 모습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막 그 세상과 싸워서 이겨야 될 건가요? 우리는 세상과 싸울 힘이 있어요? 우리가 세상과 싸워야 됩니까? 아니면 예수님이 이미 세상을 싸워서 이기셨나요? 이기셨죠? 이기신 걸 그냥 믿으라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복음입니다. 33절 말씀이 예수님께서 공적인 장소에서 마지막 하신 말씀이에요. 여러분, 실족하고 낙담해 있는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까? 다시 이 말씀을 가지고 평안을 누리셨으면 좋겠어요. 2025년에 여러분 무거웠던 것들, 또 얽매이기 쉬웠던 그 죄악들, 그 무거운 짐들 다 벗어버리시고 승리하신 예수님을 바라보시는 저럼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승리하실 예수님이 아니라 이미 승리하신 예수님을 바라보시면서 참된 평안을 다 2025년에는 누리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